버즈미니 초소형 녹음기 삼십이 기가바이트는 소형이지만 높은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양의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트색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상품인 녹음기 아이폰 맥세이프 블루투스 통화 업무용 자동 휴대용 은 USB 재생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기능도 지원합니다. 저장 용량은 육십사 기가바이트로 충분한 용량을 제공합니다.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또한 이 제품의 사용감은 굉장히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현재 해당 상품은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구만 구천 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. 이소닉 블루투스 통화녹음기 팔 기가바이트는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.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상품 가격은 칠만 육천 원으로 칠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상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확인해보시면 됩니다.